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게 무슨 뜻이죠? 메리 크리스마스가? 예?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뜻이에요? 알고 하신 거죠? 예? 예. 그렇게 웃으시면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기쁜 성탄, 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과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성탄절 12월 25일이 있어서 지금도, 아니 11월 말부터 캐롤이 들리는 라디오 채널이 있고요. 그리고 12월 초면 그 쇼핑몰 이런 데 가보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이 돼 있고, 사람들은 오늘도 여전히 몰에 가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을 것입니다. 왜 갈까요? 선물 준비하나요? 그냥 좋아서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사람들은. 근데 어느 시점부턴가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카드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그 글귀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카드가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Happy Holidays로 바뀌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의 소리 속에, 인사말 속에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Happy Holidays, 이렇게 종종 들려지는 그러한 메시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Happy Holidays가 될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Happy Holidays로 그렇게 기억이 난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가 우리들에게는 그렇게 다가와야 되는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 교회 이름이 뭐죠? 교회 이름도 까먹으신 건 아니죠? 교회 이름이 뭐예요? 아침 먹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소리가 작은 거죠? 네, 이해합니다. 다시 한번 큰 목소리를 한번 해볼까요? 여전히 작네요. 네. 아니, 재밌으신가 봐요. 네. 하나님의 형상 교회예요. 교회만 하나님의 형상 교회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모양이어야 돼요? 어떠한 모습이어야 돼요?
성도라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창조하실 때 어떤 모양으로 만드셨다고 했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했죠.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의 형상이 왜 그렇게 하나님은 창조하셨을까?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다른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이유가 뭘까요? 네? 1번 심심해서, 2번 생각 없이, 3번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몇 번이에요? 1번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그렇다면 2번? 네. 너무 객관식이에요? 네. 3번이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창세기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과 분리되어 divide 된 거예요. separate 된 상태로 그렇게 쭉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1장 1절이 무엇으로 시작을 하죠? 아, 아, 쭉 나가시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아브라함부터 이렇게 쭉 시작되었던 그 족보 이야기를 지난번에 해드렸잖아요. 그 족보를 쭉 이야기를 드리면서 16절에 보면 한번 볼까요? 성경을 보셔야 될 거예요. 16절 제가 한번 읽어드려요. 보면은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부터 시작될 때는 아브라함은 누구를 낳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죠. 진짜 낳은 사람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 낳았습니까? 사라가 낳았죠. 근데 족보에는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누가 낳았어요? 누구 낳았어요? 야곱을 낳았어요. 네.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를 낳고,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어디까지 간다고요? 15절에 보면, 16절 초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어요. 이 야곱과 맨 위에 있는 야곱은 다르죠. 다른 인물인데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그러면 어떻게 이어지는 게 정상이죠?
예? 요셉은 누구를 낳고, 이게 맞죠. 근데 거기에서 딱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었던 그 족보 이야기에서 요셉까지 왔어요. 그런데 요셉에서 딱 끊어지고 어떻게 됩니까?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신다. 왜 그럴까요? 지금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었던 그 족보 요셉까지는 사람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이 다, 예? 뭐라고요? 목소리를 옆 사람만 들리게 하면 <laughs> 제가 들리겠습니까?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다 죄인에 불과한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맨 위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랬거든요. 그렇다면 왜 여기에서 딱 separate 됐을까요? 예수님이 태어나셔야 되는데 요셉이 예수를 낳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죄인. 누구도? 예수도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딱 separate가 되는 거예요. 사람에 의해서 태어난 예수가 아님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죄인으로 태어난 예수가 아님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흠이 없고 아무런 결점도 없는 그러한 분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구약에 제사 드릴 때 제물, 그 번제로 드리는 그 동물들이 왔을 때 제사장들이 뭐 하는지 아시죠? 뭘 할까요? 다른 것 없어요. 이 양을 데리고 왔는데 이 양이 혹시 한쪽 눈이 감겨져 있는, 윙크하는 양이 온 게 아니라 그냥 한쪽 눈이 감겨 있는 거예요. 뭐예요 그럼? 시각장애죠. 다리 한쪽이 절어요. 쩔뚝쩔뚝거리고 왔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뭐가? 흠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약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규례를 딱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제사 제도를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이 짐승을 가지고 오는 이유는 너희들이 1년 동안 죄 지은 것을 해결받기 위해서 동물들을 번제로 드릴 짐승을 데리고 와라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 짐승이 어떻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흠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점이 있어서도 안 된다. 알록달록한 그런 모양도 되어서는 안 된다. 오로지 눈도 정확해야 되고 다리도 멀쩡해야 되고 건강한 상태로 와야만 그 데리고 왔던 사람의 죄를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어떻게 오셨다라는 거예요? 죄 있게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 죄 없게 오신 예수님이라는 거죠. 근데 그 출발을 생각해 보자고요. 그 출발을 생각할 때 우리가 누구였느냐 라는 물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라는 것을 시인하는 것. 그 출발은 무엇으로 시작된다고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죄인들이 고백하는 것은 나는 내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라고 인정하는 그 사람들은 여전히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Happy Holidays. 예수를 찾지 않고 예수가 없고 그냥 이 세상이 좋은 거예요. 그들에게 인사말로 메리 크리스마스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맞받아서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를 한다 해도 그들에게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 누가 없기 때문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그 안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완전한 사람이시면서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하기 위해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가 우리의 안에 있어서 그 예수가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생명 되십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이렇게 인정을 할 때, 그렇게 믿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었는가, 만드셨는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뭐라고 인사하면 좋을까요? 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네, 인사해 볼까요? 옆 사람과.
지금 인사를 하면서 이 타이밍에 꼭 인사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 타이밍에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인사를 해야만 반갑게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창조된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죄 없으신 누구? 예수님을 보내셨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21절에 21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예수라고 하라고 했는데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나셔요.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스스로 자기가 의롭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나를 찾을 수조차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내가 죄인입니다. 정말 주님이 내 인생에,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주가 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들이 나오는 이유가 자신들의 출발점이 무엇임을 고백하고 있다라고요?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 하나님이 아니고 내 스스로 주인 되지 않는다라는 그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의 고백, 출발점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구약에서 예수란 이름과 동일한 이름이 있어요. 누굴까요? 구약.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낸 지도자. 누구죠? 1번 모세, 2번 여호수아. 누구입니까?
요나? 이상한 얘기만 나오네. 네. 여호수아죠. 여호수아는 히브리어로 구약의 대부분 기록된 말이 히브리어거든요. 히브리어 표기로 여호수아, 그리고 헬라어 표기로 예수. 그렇게 동일한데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호수아는. 그런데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누구를 이끌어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은 영적인 의미로 천국을 상징하고 있잖아요. 천국을 의미하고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어디로 들여보냈다? 천국으로 이끈. 그래서 구원으로 인도한 여호수아. 구약에서는 여호수아라면 신약에서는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신대요? 천국으로 인도하신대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름이 나오죠. 또 하나의 이름. 그 23절? 23절을 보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한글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길잖아요. 영어로는 어떻습니까? 네, 짧죠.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게 뭐라고요? 임마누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았대요. 진짜 놀라운 일이죠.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았다니 축복받을 일입니까? 아니면 많은 사람들의 비아냥 소리를 들어야만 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까? 엄밀하게 따지면 뭐예요? 사람들의 욕을 받고 그럴 그 대상이 바로 처녀가 아들을 낳은 사실입니다. 요셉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이 사실을 알았거든요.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을 알았어요. 이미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아, 이거는 그냥 가만히 끊어야 되겠구나.
그건 뭐냐면 그냥 파혼을 해야 되겠구나. 조용히. 그거를 사실은 구약에 있는 율법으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동네 사람들 우리 집으로 다 한번 모여주십시오. 아주 놀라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바로 나의 남편 약혼자였던 마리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구약의 율법대로 이 문제를 처리합시다 라고 제안을 하면 그 동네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돌을 들어서 그 마리아를 향해 던져야 됩니다. 던지고 끝이 아니라 죽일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요셉은 그냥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에 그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죠. 그 마리아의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거는 바로 너도 잘못한 것이 없고 마리아도 잘못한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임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에 어떤 내용이 있죠? 어떤 약속의 말씀이 있을까요? 여기 보면 나올 것 같죠? 안 나와요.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약속이 있어요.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날 아기. 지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했잖아요. 요셉이 예수를 낳았다라고 기록하지 않고 마리아, 여자였던 여자의 후손으로 등장할 그 여자는 바로 처녀였고, 그렇게 예언되어 있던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대로 마태복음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더라. 바로 여자의 후손으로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예수, 그분이 누구다? 임마누엘이다. 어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진정한 기쁨의 성탄, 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메리 크리스마스 큰 소리로 인사를 해도 그들에게 예수가 다가오지 않으면 그들의 죄도 해결되지 않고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이 그 인간이 범죄했을 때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모세조차도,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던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들은, 본 죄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죽는다라는 거예요. 죄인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허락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냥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도 이르지 못하고 사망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되었고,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유일한 길을 예비해 놓으셨다. 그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무슨 네자로 어떤 말이라고요? 임마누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기쁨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기 바랍니다. 옆 사람 한 번 더 인사해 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제가 어렸을 때 동네에서 개를 키우면 개 이름이 제일 많은 게 메리였거든요. 그래서 메리가 무슨 뜻이지? 메리, 메리 막 이렇게 불렀어요. 그런데 교회 갔더니 뭐라고 해요? 성탄절 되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개 키우나? 그랬죠. 근데 그게 아니죠. 네. 진정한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고자 하는 그러한 인사말이었다는 거예요. 예수가 있느냐? 그 사람들에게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우리의 선물 받는 것, 그것을 먼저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에게 진정한 선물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받았다라는 게 정말 놀라운 사건인데 그것이 다가오지 않으면 여전히 그냥 happy holidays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 성탄절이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전해주고 전달받고 해야 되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나 결심했어 이런다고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이, 우리 여기 대학 바로 들어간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몇 년 살았죠? 20년 살았어요? 18, 18? 네, 욕할 뻔했네. 네. 18 years. On 18 years. 야, 진짜 많이 살았죠. 혹시 몇 년 사셨죠?
네? 몇 년생?
예, 몇 년 사셨죠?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몇 년 살았냐고요?
예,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47년 70 서리.
47을 거꾸로 하니까 73이 되네. 예. 18해와 73년 해와 비교가 안 되죠. 그죠? 근데 앞으로 살아갈 그 여정 가운데 우리가 많은 경험들을 해요. 사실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이 세상이지만 정말로 내가 메리 크리스마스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유일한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 유일한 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해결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마태복음 1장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함께 하신다라고 28장에 약속해 주시죠? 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했는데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그냥 잠시 잠깐 오늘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아닌가? 이게 아니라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매년 날마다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 이 기쁨을 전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정말로 여러분들이 입가에서 그냥 Happy Holidays 이 말이 아니라 메리 크리스마스 그 외치는 소리가, 그 인사말이 그들에게, 그들의 영혼 가운데 다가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인사말을 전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쁨이 우리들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어지는, 전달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